빠바! 태희의 해피하우스!
빵빵 태예요. 오늘은 신기한 올림픽 종목을 알려드릴 거예요. 그럼 지금부터 시작해볼까요? 빵빵!
구독해주세요. 빵빵!
여러분, 요즘 올림픽 많이 응원하고 계시죠? 대희도 엄청 응원하고 있어요. 배구 한일전이 제일 재밌었어요. 진짜. 그럼 신기한 올림픽 종목 알아볼까요? 빵빵! 지금은 없어진 특이한 올림픽 종목.
이 종목이 이전에 있었다가 사라졌습니다.
에? 꽃받침 대회? <laughs> 열기구 타기? 어? 이런 게 있어요? 나도 저런 데 나가고 싶다.
열기구 타기 종목이 있었는데요.
네.
열기구를 타고 얼마나 많은 시간, 많은 거리, 그리고 착륙을 얼마나 잘하나를 평가하는 종목이었습니다.
그런 게 있어서, 그런 데는 나 나가고 싶은데. 지금은 없어진 종목 여덟 번째. 이름이 로프 오르기 종목? 저 훌라후프밖에 몰라요. 로프가 그니까 뭐예요?
줄을 잡고 올라가는 경기입니다.
아, 그 놀이방에 있는 게 발줄 잡고 그렇게 올라.
강철 부대에서도 나왔죠.
아, 감사합니다.
14m의 로프를 매달아 놓고 가장 빨리 오르는 사람이 승리하는 대회였으나 지금은 없어졌습니다.
아, 아깝다. 그거 진짜 재밌는데. 다음 일곱 번째 종목 알려주세요. 여러분, 장애물 수영. 이거는 이름만 들어도 이건 그냥 장애물 수영이니까 약간 알 것 같아요. 누가 장애물을 피해가지고 누가 제일 빨리 도착하는.
수영을 하다가 막대기 위로 올라갔다가 내려와서 돌아가는, 지금은 예능에서 많이 볼 수 있는 물에서 수영을 하다가 막대기 올라가서 다시 내려오고, 호주 선수가 항상 1위를 차지했었대요.
오. 여섯 번째 알려주세요. 어? 비둘기 사격 종목. 비둘기 사격, 어머, 비둘기 불쌍해. 총으로 비둘기를 쏘는 종목? 쏴서 누가 제일 많이 죽였나?
비둘기 사격, 제자리에 서서 얼마나 많은 비둘기를 쏘느냐가 평가 대상이었습니다.
아니, <laughs> 저거 못 본 것 같아요.
21마리의 비둘기를 쏘았던 벨기에 사람이 1등을 했다고 합니다.
어? 근데 없어지길 잘했네요. 여러분, 알아보니 너무 재밌고 신기해요. 다섯 번째 알려주세요!
다섯 번째는 이겁니다.
다이빙 멀리하기. 아, 이것도 알 것 같네요. 다이빙 누가 제일 멀리 하나? 제일 멀리 한 사람이 이기는 거?
다이빙 멀리하기. 다이빙을 하고 나서 1분간 물속에서 나오지 않고 잠수로 수영을 해서 멀리 갈 수도 있었습니다. 이 종목은 1904년 올림픽 이후로 다시는 시행되지 않았습니다.
왜냐면 사람이 저거 하다가 많이 쓰러지시거나 돌아가실 수도 있잖아요. 숨이 멎어서. 네 번째 알려주세요. 배달하기. 아, 배달 모르겠어요. <laughs> 제가 생각하는 게 아닌가? 음식 누가 제일 빨리 배달하나?
맞습니다. 배달하기 올림픽 정식 종목이었는데요. 1900년대에 정식 종목이었습니다.
네.
작은 차를 운전해서 배달을 하는 종목이었습니다.
여러분 드디어 1, 2, 3위가 나왔습니다. 세 번째 종목 알려주세요.
첫 번째는 이겁니다.
소방대회. 아, 이거는 약간 감이 필이 온대요. 가짜 불을 만들어가지고 누가 사람을 더 많이 구출해오나?
소방대회. 1900년대 올림픽 때는 소방대회도 있었습니다.
네.
정확한 기록은 남아있지 않으나
네.
실제로 어떤 집에 불을 질러서 불을 끄는 대회였다고 해요. 정확한 기록은 없대요. 하지만 너무 위험해서 없어졌다고 해요.
<gasps> 이거 진짜 저 너무 충격받았어요. 2위 알려주세요. 2위는 푸들 털 깎기. 아, 이거 진짜 좋아하고 싶다. 이거 <laughs> 푸들, 강아지 푸들 아닌가요? 누가 제일 이쁘게 털 깎기나 그거 아니에요?
푸들 털 깎기 대회는 2시간 동안 얼마나 많은 털을 깎느냐 심사 기준이었다고 합니다.
<gasps>
금메달을 딴 프랑스 분은 17마리의 푸들 털을 깎았다고 합니다.
지금 없어진 올림픽 종목 1위는 무엇일까요?
이것입니다.
줄다리기. 아, 이거는 <laughs> 저희 예전에 코로나 없을 때 저희 그 운동회에서도 많이 했었다시피 이렇게 줄
1900년 파리올림픽부터 1920년 벨기에 올림픽까지 있었던 종목 줄다리기입니다. 8명이서 한 팀을 이뤘으며 2m가량 잡아당긴 팀이 이겼다고 합니다. 그냥 아무나 근처에 있는 사람들을 데리고 와서 줄다리기 대회를 했다고 합니다.
하기 싫으면 안 한다고 해도 억지로 시킬까요? 주변에 구경 왔는데 갑자기 막 뽑히면은 좀 당황스럽잖아요. 2024년 파리 올림픽 종목에도 되게 신기한 게 많대요.
자, 2024년 종목입니다.
브레이크 댄스가 올림픽에? 브레이거스? <laughs> 막 이렇게 빵빵빵 하고 막 빵빵빵 하고 막 이렇게.
이게 정식 종목이랄까요?
<laughs>
이게 정식 종목이라고요.
그니까! 어?
브레이크 댄스가 올림픽 정식 종목이 되었습니다. 춤추는 게 올림픽 종목이라고요.
에?
이렇게 대결을 해요.
이해됐어요. 이해됐어요. 댄스 배틀을 하는 거죠. 오!
올림픽 정식 종목이 되었습니다.
오! 춤이란 춤은 다 재밌을 것 같아요.
다음 종목은 이겁니다.
칼싸움? 우와, 우와, 우와! 칼에서 빛이 나!
프랑스 정식 종목으로 광선검 대결이 채택됐다고 합니다.
또 추가된 종목 없나요?
아직 추가되진 않았지만 세계 태권도 연맹에서 겨루기, 혼성, 단체전을 추가하려고 시도하고 있다고 합니다.
네. 오! 오! 태권도?
태권도 겨루기인데 남자 여자 한 팀을 짜서 팀전으로 겨루기를 하는 거야.
네. 오! 오! 태권도 단체 겨루기가 종목이 되었으면 엄청 좋겠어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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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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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은 신기하고 재밌는 올림픽 종목을 알아봤는데요. 여러분들도 남은 올림픽 많이 응원해주세요. 안녕! 대한민국 화이팅!
맞다! 구독, 좋아요, 알림, 빵빵! 오예예예예예예. 가야 가야 가라 가라.